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자, 안녕하세요, 양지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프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에 누구나 좋아할 법하게 요즘 많이 찾고 있는 엔빌 컬러를 구독자님께 차량을 출고드리기 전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요. 전면에 봤었을 때부터 뭔가 터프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는 이 엔빌 컬러, 뭐가 바뀌었는지 양지프가 꼼꼼하게 출고 전 최고의 서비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영상 보시기 전 양지프의 전국 랭글러 최고의 서비스 조건 자세하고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이번에는 구독자님께서 약간 터프한 느낌으로 가고 싶다 하셔가지고 무광 메탈 그레이로 이렇게 도색 작업을 해드리는데요. 원래 양지프가 요즘 많이 하고 있는 시그니처인 유광 블랙을 많이 하고 있는데 무광 메탈이 조금 터프한 느낌이 있다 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고객님의 취향에 맞춰서 양지프가 도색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무광으로도 할 수가 있고요, 유광 블랙으로도 할 수가 있고 차체와 동일한 컬러로도 모든 색깔 차체 컬러와 동일하게 도색 작업도 가능하고 있습니다. 이거 역시도 지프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도색을 하기 때문에 칠이 벗겨지거나 까지거나 하지 않습니다. 도료가 높은 페인팅을 쓰기 때문에 퀄리티도 아주 좋고요. 당연히 이게 성동센터에서 작업한 기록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에이에스라든지 칠 벗김 까짐이 있으면 양지프가 무상 에이에스까지 전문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무광 메탈 그레이의 느낌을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좋고요. 역시 요즘은 이 휀다 도색이 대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휀다 도색도 피디에스 컬러로 해가지고 엔빌 컬러 동일하게 차체와 맞춰가지고 도색 작업을 해드렸고요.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마스킹을 싹 해가지고 여기는 도색을 안하고 여기 위에 쪽, 이쪽 부분들만 전체 도색을 해드렸습니다. 이거를 하는 경우에는 사하라와 같은 컬러로 맞추려고 하는 그것도 있겠지만 이런 플라스틱 재질이 돼 있으면은 조금의 기스가 잘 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도장을 해놓으면 기스가 잘 안 보이고 깔끔한 이미지로 차를 타실 수가 있습니다. 사하라 같은 순정 느낌으로 도색을 서비스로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사이드미러 역시도 차체와 동일한 컬러로 해가지고 피디에스, 엔빌이 피디에스거든요. 여기 차체 컬러와 사이드미러 동일한 컬러로 해가지고 절대 칠이 벗겨지거나 까지지 않게끔 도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도색하는 과정이 처음에는 샌딩 작업을 꼼꼼하게 해드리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베이스를 올리고 있습니다.
베이스를 올린 다음에 열 처리를 하고요. 열 처리를 한 다음에 clear coat를 뿌립니다. Clear coat를 뿌려가지고 칠이 벗겨지지 않게끔 꼼꼼하게 해놓고 다시 열 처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완성이 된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다 하나하나 다 분해를 해가지고 마지막에 조립까지 다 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사이드미러 좌측과 우측을 꼼꼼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칠이 뜨거나 까지거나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양지프가 출고 전에도 마무리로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앞에 범퍼 보이시나요? 이 범퍼 역시도 도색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출고 전에 이것도 도색을 하고 싶으시면은 양지프에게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해주시면은 양지프가 전체 내가 원하는 커스텀을 맞춰가지고 도색 작업도 서비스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뿔 보이시죠? 이것도 차체와 동일한 컬러, 어떤 컬러든 다 도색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 취향에 맞게끔 양지프가 커스텀 제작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터프한 이미지에는 무광 메탈 블랙이 빠질 수가 없겠죠? 앞에 전면 그릴에 무광 블랙을 했으니까 똑같은 터프한 느낌으로 무광 블랙을 해달라 하셔가지고 양지프가 이렇게 꼼꼼하게 도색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안쪽에는 레드 캘리퍼로 도색을 해드렸고요. 이거 역시도 차체와 동일한 컬러, 어떤 거든 무슨 색이든 다 내가 원하는 대로 색깔 도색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이것도 이제 유광이 있고 무광이 있고 순정이 있습니다. 무광 메탈은 약간 터프한 느낌을 확실히 주고 있는 걸로 보여요. 그랬을 때 여기 타이어 출고 전에 깔끔하게 광택까지 기깔나게 해드리고 있고요. 터프한 이미지에 빠질 수 없는 전동 엘이디 발판 킹스텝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스마트 키로도 이렇게 열린 버튼 한 번만 누르면은 아래쪽에 엘이디 바가 나와가지고 야간에도 딱 탔었을 때 간지나게 타실 수가 있고, 이게 이제 모파 고정형 사이드 스텝이 있고 킹스텝이 있고 모파 정품 사이드 스텝이 있는데요. 이게 지금 킹스텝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은 혹시라도 전자계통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배선을 싹 제거하고서 들어가면은 보증에 문제가 안 생기기 때문에 이거 역시도 양지프가 사후관리로 확실하게 처리를 해드리고 있고, 출고 후에 번거롭게 작업하실 필요 없이 양지프가 출고 전에 모든 것을 작업해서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었었을 때 보이시나요? 레드벨트 컬러를 작업을 해드리는데요. 실내를 꼭 full custom 제작을 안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안전벨트로 포인트만 줘도 실내 느낌을 확 바꿔볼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컬러를 양지프에게 말씀해 주시면은 원하시는 컬러로 양지프가 출고 전에 해드리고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뒷좌석까지 총 다섯 개의 작업을 해드리고 있고요. 후면에 왔었을 때도 느낌이 조금 달라 보이죠? 톤을 맞췄습니다. 이번에 구독자님께서 하드케이스 커버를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차체와 동일한 컬러로 해가지고 전체 맞춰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 하드케이스 원래 루비콘 삼십삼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고 있잖아요. 에이티 타이어가 들어갔었을 때 후면에 요런 느낌인데 이거 원래 장착을 못합니다. 근데 양지프가 출고 전에 요청만 해주시면은 삼십이 인치 타이어로 바꾼 다음에 지프 하드케이스 커버를 구해가지고 차체와 동일한 컬러 피디에스 컬러로 동일하게 맞춰가지고 이렇게 중고품을 구한 다음에 새 상품처럼 싹 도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고 전에 이런 것도 양지프에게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 느낌 확실히 깔끔해 보이죠? 자, 이렇게 양지프가 지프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에 엔빌 컬러 부분 부분 도색과 함께 세미 튜닝으로 해가지고 구독자님께 멋있는 차량 출고해드릴 예정입니다. 차량 가격은 낮고 퀄리티는 높게 이런 식으로 양지프가 출고 전에 모든 것을 작업해서 출고해드리고 있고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전국 최저가로 해가지고 양지프가 멋있는 차량, 내가 원하는 커스텀 제작을 해가지고 멋있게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저곳 랭글러 많이 비교해보는데 이렇게 도색하고 싶은데 받아보지도 못해서 되게 아쉬우셨죠? 양지프에게 전화만 주시면은 이걸 그냥 서비스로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양지프가 정말 신뢰있고 감동 있는 모습으로 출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백사십 대를 넘게 랭글러를 판매를 하고 있고요. 많은 구독자님들이 양지프를 선택해주시는 이유는 딱 신뢰있고 정확하고 깔끔하게 해드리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랭글러를 다른 유튜브랑 전시장 가가지고 비교를 해보실 텐데요. 양지프가 신뢰있게 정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민은 출고만 늦추고 있습니다. 우측 배너 양지프 연락처로 연락주시면은 양지프가 디테일하고 깔끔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양지프를 많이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양지프가 마지막 남은 한 해까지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지프였습니다.
Get I B I B I B B I get I B I B I get I B I.